오늘 파타야에서 남쪽으로 세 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짠타부리라는 곳으로 드라이브를 갑니다. 짠타부리는 두리안의 산지로 유명한 곳이죠. 이곳 태국에서 항상 혼자 다녔었는데, 아, 혼자는 아니고 토리랑 다녔죠. 그런데 이제는 여행을 함께할 동료가 생겼습니다. 개인의 취향인지는 모르겠으나 저의 경우 혼자 여행보다는 훨씬 좋으네요. 자동차 여행 시 음악을 들으며 운전하는 게 큰 즐거움이었는데 음악 감상 시간이 조금 줄어든 게 살짝 아쉽긴 하지만 같이 얘기하는 장시간의 운전은 얼마 전과는 달리 그저 즐거움 그 자체입니다. 이렇게 될 거라고는 전혀 예측하지 못했듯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저의 앞날은 항상 예측 불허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육십 대의 독거노인이 되어버린 제가 이곳 낯선 환경의 태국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났습니다. 그로 인해 앞으로의 제 시간이 다양한 감정들이 교차할 수 있는 매우 특별함의 연속이 될 거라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새로운 여인과의 삼 개월이란 결코 길지 않은 만남이긴 하나 어쨌든 그 결과로 동거를 준비하는 저이기에 어떤 삶이 제게 최선일까란 물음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일 년이란 시간이 제게 준 변화는 정말 큰 것이었는데요. 기대와 예상을 넘어선 일들의 지속적인 전개로 릴렉스보다는 약간의 긴장감에 쩔은 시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중 가장 찌릿찌릿했던 돌발 변수는 단연코 저와 여생을 함께하기로 한 동반자의 등장이라 생각합니다. 너무 빠른 결정이 아닌가란 지적이 있을 텐데요. 네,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좀 살아본 제 견해로는 아무리 결정했다 하더라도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고 여전히 진행 중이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까일 수 있다는 냉엄한 현실이 존재하고 있음을 이젠 아니까. 사랑은 유리 같은 거죠. 근데 그 유리가 방탄일 수도 또는 쪽박 깨지듯 한 방에 훅 가는 변변치 못한 유리일 수도 크죠. 누구나 자신만큼은 방탄이라 뻗땡기지만 저는 이제 그럴 수가 없습니다. 한 번의 전적이 있기 때문이죠. 다만 이제 행동으로 보여주리라 다짐 중입니다. 그런데요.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 잘하는 것일까가 가장 큰 의문입니다. 그로 인해 여전히 머리가 복잡하고요. 차근차근 생각해보자 해서 맨 먼저 이 나이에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게 과연 잘하는 짓일까라는 원론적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았습니다.
일 년 동안 혼자 살아보니 저는 결코 생각보다 즐겁지 않았습니다. 혼자가 좋다는 분들에게 뭔가 특별한 노하우나 필살기가 있을까 하여 조언도 들어보았는데 그분들의 비법이 뭔가 특별하다기보다는 그냥 감정에 무뎌지는 적응의 시간이 필요한 거였습니다. 근데 저는 그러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저번에 구독자 한 분을 만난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동남아를 십 년째 방문 중이라 했고 그 이유가 신부감을 찾기 위해서라 하였습니다. 한국에 결혼을 원하는 대략 오백만의 노총각이 존재한다고 하며 본인은 그중 한 사람으로 십 년째 함께할 동반자를 간절히 찾고 있지만 그만한 대상을 찾기가 결코 쉽지 않음을 토로하였습니다. 그 대상을 찾지 못해 아직 그분은 원치 않는 독신으로 살고 있는 거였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제 나이에 함께하고픈 대상이 나타난 것이 고민거리일까? 아니면 축복일까? 생각이 깊어지다 보니 하지 않아도 될 걱정까지 떠안고 있는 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제게 내려진 큰 축복을 꼭꼭 부여잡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음은 저의 동반자를 위해 어떤 삶이 최선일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의 버킷리스트 실행을 잠시 멈춤으로 해놓았는데요. 더 이상 혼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의 커피 비즈니스가 일단 보류 중으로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접는 것은 아니고요. 두 가지 이유에서인데 첫 번째는 비즈니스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싶지가 않아서입니다. 혼자일 때는 바쁜 게 좋았죠. 외로움을 떨칠 수 있었고 존재감도 느끼 다시 찾아온 젊음 같은 설레임이 느껴진다라고 한다면 제가 뭐 주책바가지 같을까요? 조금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그 설레임이란 게 죽은 화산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그런 정도? 절대 터지는 일은 없을 거란 거죠. 그냥 말 그대로 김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딱 그 정도. 근데 이 나이에 그게 어딘가요? 완전 사망했었다 생각한 그 세포가 살아나고 있음을 느끼는 중입니다. 그래서 같이 있고 싶고 그 시간을 즐기며 만끽하고 싶은 거죠. 가능한 만큼 오랫동안요. 그 때문에 커피 비즈니스를 뒤로 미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즈니스에 집중하고픈 마음이 별로 없을 뿐 아니라 이제 하더라도 대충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뭔가 부담감이 생겨난 것입니다.
비즈니스의 실행 자체가 버킷리스트였기 때문에 성공이 목표가 절대 아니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닙니다. 실패할 거면 차라리 하지 않겠다란 생각이 앞섭니다. 이젠 혼자가 아니니까요. 얼마 전 유튜브에서 어느 재혼 부부의 얘기를 보게 되었대 그 내용이 끔찍했습니다. 아내의 능력에 의지해서 사는 게 미안했던 재혼남이 아내를 설득하여 작은 사업체를 오픈했는데 일 년 후 아내의 돈을 다 까드시며 사업체는 문을 닫았고 아내는 병까지 얻게 되었다는 스토리였습니다. 단순 남의 얘기로만 받아들일 수가 없어 커피 비즈니스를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할 거라 다짐하였습니다. 잘못하면 커피 비즈니스로 시간 뺏기고 돈 날리고 무능력 들통나면서 웃음기가 사라질 거고 그러면 같이 있어도 서먹서먹해지겠죠. 하지만 저의 커피 비즈니스는 현재 거의 팔십 퍼센트 진행이 완료된 상태라 포기하기도 참 애매합니다. 아, 머리 아파. 근데 비즈니스 규모는 일단 축소가 답인 것 같습니다. 매장 오픈에 큰 장애가 있더라고요. 태국은 매장 임대 시 한국보다 부담이 없다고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권리금이 없는 대신 권리금 비스꾸무리한 뭔가를 건물주에게 지불해야 하는데 그 액수가 거의 일 년치 임대료 정도의 고액이었습니다. 이런. 그러면 매장 오픈은 안 하는 걸로. 홈페이지로 온라인 판매만 하여 리스크를 최대한 줄여야겠다가 현재 커피 비즈니스의 결론입니다. 커피 비즈니스를 축소하고 잠시 뒤로 미루는 대신 유튜브에 좀 더 집중하는 게 어떨까 합니다. 일 편에 언급된 얘기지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혼자가 된 이후 소수가 될 테지만 구독자분들과의 소통으로 외로움을 극복하고 싶었던 것, 그리고 제 생활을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거라 판단해서 마치 일기를 보듯 제 영상을 되새김질한다면 좀 더 현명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에서였는데 지금 현재 그 소기의 목적은 백십 퍼센트 달성이 되었다고 판단됩니다. 저는 댓글에 나름 진심인 편인데요. 그래서 모든 댓글을 하나하나 읽고 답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 시간이 이젠 너무 재미있고 즐거운 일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제 유튜브 영상을 보기도 하거든요. 저 때가 벌써 일 년 전이었구나. 저 땐 정말 황당했는데 등등을 운운하며 보는 제 영상의 되새김질 역시 제겐 아주 즐거운 시간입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라는 생선 맛을 본 고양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더 욕심이 납니다. 앞으론 동반자와 함께하는 생활이 될 거라서요. 사생활 오픈이라 수위 조절이 항상 관건이 되고 있고 또 아주 평범한 일상일 테지만 나름 진솔한 이야기로 차곡차곡 담아가며 구독자분들과 잔잔하게 소통하고 싶습니다. 십 년쯤 후에 지금의 제 영상들을 다시 보게 된다면 아마도 또 다른 느낌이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젊은 시절에 저는 저의 미래로 어필을 하였지만 육십 대의 저는 현재 저의 모습이 전부라 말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받아준 동반자이기에 사실 앞날에 대해 크게 부담이 없는 편이죠. 큰 이벤트나 특별한 계획 없이도 일상 속에서 함께하는 소소한 시간들에서도 의미를 가질 수 있을 것이고 아침에 함께 커피를 마시거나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들, 함께 해변가를 천천히 걸으며 보내는 느긋한 일상 자체가 낭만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의 감정을 소중하게 여기며 이 나이에 이렇게 평온한 마음으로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준 저의 동반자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데 최선을 다해보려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